구약 성경 천이백사십삼 페이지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우리 한 절 말씀이니까 우리 같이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우리 함께 읽으신 말씀을 가지고 하루 세 번의 기도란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온 세계가 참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건강, 생명의 위기 가운데 있고 또 여러 가지 활동이 억제되면서 또 경제적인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위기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할까요? 앞서간 믿음의 선진들은 인생의 위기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이런 세계적인 위기 상황 가운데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찾고 우리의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며 우리 기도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은 기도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구약에 보게 되면 오늘 우리 함께 읽었던 다니엘의 기도가 있죠. 다니엘은 시간을 정해놓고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다니엘은 남유다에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다니엘은 이 바벨론의 총리가 되었어요. 바벨론은 아주 큰 나라입니다. 총리가 세 명이 있었어요. 그 중에 한 명이 다니엘이었습니다. 자, 그러자 다니엘에 있는 많은 신하들, 많은 고관대작들이 다니엘을 시기하고 질투했습니다. 아니, 저 조그마한 나라, 먼 나라 유다에서 포로로 끌려왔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보다 더 높은 자리에 있는가 해서 다니엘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그의 흠을 잡았습니다. 자, 그런데 다니엘은 믿음의 사람이고 경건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흠을 잡을 게 없어요. 자, 그런데 한 가지 흠을 잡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가 매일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바벨론의 신하들이 꾀를 내서 왕에게 가서 우리가 시간을 정해놓고 왕에게만 우리가 기도하고 왕에게만 우리가 구하고 다른 신이나 어떤 사람에게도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도록, 구하지 못하도록 하는 법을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왕이 그걸 허락해 줬어요. 자, 그래서 왕의 도장이 찍혔습니다. 다니엘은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윗방에 올라가, 윗방은 다니엘이 기도하는 기도방이죠.
여러분 집에 기도하는 방이 있습니까? 기도방이 있습니까? 여러분 집에서 여러분이 기도하는 처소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기도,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일터에서 여러분이 기도할 수 있는 장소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다니엘은 자기 집에 돌아가서 윗방, 항상 기도하는 장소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었어요. 자신의 고국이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의 땅이죠. 그 성전이 무너진 곳, 다시 예루살렘 성전이 회복되기를 바라며 하나님의 그 약속 축복이 다시 회복되기를 바라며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했습니다. 자, 창문을 열고 기도했어요. 지금 왕의 조서가 왜 만들어졌는가? 다니엘이 모르겠습니까? 다 알죠. 다니엘의 적들이 다니엘을 흠을 잡고 넘어뜨리기 위해서 조서를 만들었는데 다 알아요. 그렇지만 창문을 열고 창문을 열고 기도했어요. 전에 하던 대로, 네, 뭐 갑작스럽게 하는 것도 아니고 평소에 하던 대로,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먼 나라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서 그 포로의 신분에서 바벨론의 총리까지 하나님께서 올려주셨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의 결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 다니엘을 본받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규칙적인 기도였습니다. 일상의 기도였습니다. 또한 자신의 생명을 건 기도였습니다. 다니엘은 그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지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도 어릴 때부터 뜻을 정하고 자신의 신앙을 지켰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바벨론에서 출세하고 성공하고 나서도 자신의 그 신앙을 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자신의 신앙을 지켰습니다. 자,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니엘과 우리의 처지를 비교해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자, 우리가 기도한다고 우리를 잡아갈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가 기도한다고 우리를 때릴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가 기도한다고 우리를 죽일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선교지, 공산권이나 이슬람권에서는 그럴 수도 있겠죠. 자, 그렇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에서는 그럴 사람이 아무도 없단 말이에요.
자신의 생명을 걸고 다니엘은 기도했는데 우리의 기도 생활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마음만 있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요. 하루에 세 번이 아니고 하루에 삼십 번이라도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요. 구약에 보게 되면은 다니엘뿐만이 아니고 또 다윗의 기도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오십오 편에 보게 되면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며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저녁에, 아침에, 정오에 하루에 세 번 다윗이 기도했어요. 다윗은 인생의 고난과 역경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원수의 압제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친한 친구의 배신 가운데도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대적들의 위협 가운데 기도했습니다. 다윗은 인생의 고난과 역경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시고 그를 지켜주신 줄 믿습니다. 자, 다윗의 인생을 보게 되면은 오히려 고난과 역경 가운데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했어요. 자, 그런데 후반기에 보게 되면은 다윗은 실패하게 됩니다. 다윗의 실패는 왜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고난과 역경이 커서 그가 실패한 것이 아니고 성공 후에 그의 영적인 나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질 때 그가 실패하게 됐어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이민생활 초기에 힘들고 어려웠죠. 언어도 안 되고 아는 사람도 없고 생활 기반도 없는 이곳에 와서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자, 그 힘들고 어려운 이민생활 초기에 여러분 기도했잖아요. 신앙이 뜨거웠잖아요. 지금은 어떻습니까? 어느 정도 생활의 기반도 잡히고 미국 생활도 익숙해지고, 아, 이 정도면 됐다. 이제는 내 힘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혹시 단절되어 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의 실패는 고난과 역경 때문이 아니고 우리의 영적인 나태와 게으름으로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될 때 우리의 인생의 실패가 찾아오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생활 다시 한번 우리가 깨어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을 보게 되면 신약 성경에도 기도의 사람들이 나와요. 예수님도 당연히 기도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른 새벽에 일어나셔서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의 바쁜 사역의 일정 가운데도 새벽에 일어나 한적한 곳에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예수님은 또한 저녁에도 기도하셨어요. 하루의 모든 일과를 마치시고 혼자 산에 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예수님은 새벽에도 기도하셨고 밤에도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은 잡히시기 전 마지막 밤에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십자가 사역을 앞에 놓고 온 밤을 새우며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던 제자들은 복음서에서는 기도하지 못했지만 그들이 성령 충만을 받고 나서는 사, 사도행전에서는 기도하는 사람들로 변했어요. 제자들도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기도 시간, 그들이 정해놓은 기도 시간에 기도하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갔어요. 제구 시, 제구 시는 지금 우리의 시간으로 하게 되면 오후 세 시 정도 됩니다. 기도 시간에 그들이 정해놓은 기도 시간이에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베드로는 예루살렘에서 성전에서 기도할 뿐만이 아니고 나중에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전도 사역을 하는 가운데 그 장소는 비록 어, 다양하지만 그 정해놓은 시간에, 정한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사도행전 십 장에 보게 되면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제육 시는 오늘날 우리의 시간으로 하게 되면 열두 시입니다. 정오예요. 그 정해놓은 시간에 기도하기 위해서 지붕으로, 옥상으로 올라간 것이죠. 우리 교회 건물이랑 비슷해요. 유대인들의 그 건물 구조가 위에 지붕을 이렇게 평편하게 옥상으로 만들어놨어요. 그러니까 올라가서 거기에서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이죠. 베드로가 사역 중이었던 욥바라고 하는 그 도시에서 정한 시간 제육 시, 열두 시에 기도하기 위해 옥상으로 올라갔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로부터 환상을 보고 이방인 사역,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하라 라고 하는 그 사명을 받게 되었던 것이죠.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의 앞길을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자, 이러한 구약이나 신약에 보게 되면은 규칙적으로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신앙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는 규칙적인 이 기도 생활이 필요합니다. 자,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습니까? 당연히 규칙적인 생활이 좋죠. 생활뿐만이 아니고 우리의 식생활도 규칙적으로 하는 게 좋아요. 자, 하루 종일 안 먹다가 뭐 아니면 이틀 삼 일 굶다가 한꺼번에 막 먹고 배가 터지도록 먹고 배부르니까 또 한 이, 삼 일 쉬었다가 또 배고프면 또 막 배 터지도록 먹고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 예, 건강에 도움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우리의 신앙생활을 어떻게 합니까? 그냥 뭐 편안할 때는 그냥 허리띠 풀고 그냥 마음 놓고 그냥 편안히 있다가 무슨 큰 일이 터지면 그때 가서 그냥 울고 불고 매달려 기도하고, 또 그 문제가 해결되면 또 마음 푹 놓고 그냥 아무 어, 생각 없이 살다가 또 문제 터지면 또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하고, 물론 그렇게 우리 신앙생활 할 수도 있죠. 힘들고 어려운 위기 상황 속에서 기도 안 하는 것보다는 기도하는 게 훨씬 낫죠. 자, 그러나 그런 일들이 생기기 전에 우리가 규칙적으로 하나님께 늘 기도할 때 우리의 영적인 신앙생활에 더 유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정기적인 규칙적인 기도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고 영적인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하게 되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습니다. 네, 전통적으로 그렇게 했어요. 하루 세 차례 기도를 드리는데 그 기도 시간에 이름들이 있습니다. 아침에 드리는 기도의 이름은 샤하리트라고 그래요. 샤하리트의 뜻은 아침의 빛이라는 뜻입니다. 아침에 동이 터올 때 그 해를 보면서 아침 빛을 보면서 기도하는 것이죠. 낮에 드리는, 오후에 드리는 기도는 민하라고 그래요. 히브리어로 민하라고 그래요. 그 뜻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처럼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립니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저녁에 드리는 기도의 이름은 마아리브예요. 마아리브의 뜻은 일몰, 해가 지는 일몰이라는 그런 뜻이에요. 해가 지는 일몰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의 일과를 마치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이죠. 교회사를 보게 되면 경건한 사람들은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보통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새벽에 기도합니다. 일을 시작할 때 기도하죠. 또 일터에서 기도합니다. 일하는 가운데 기도해요. 그 수도원의 그 모토를 보게 되면은 아, 기도하라 그리고 일하라, 일하라 그리고 기도하라. 이게 보통 수도원들의 모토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고 일을 해요. 또 일하면서 또 기도해요. 하루를 마감하면서 기도합니다. 하루를 마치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이죠. 물론 우리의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철야기도나 금식기도를 할 수 있어요. 또 그, 그럴 필요가 있습니다. 밤을 새면서 기도할 때가 있고 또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며 기도할 때가 있어요. 특별한 경우에는 그렇게 해야죠. 자, 그러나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시간을 정해놓고 우리가 정기적으로 기도하는 이 신앙생활, 이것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찾고 계시는 사람, 하나님 앞에 의인은 누굽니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우리가 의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가 살다 보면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요. 어떤 사람들을 보면은 참 멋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야, 참 좋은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 보면은 참 별로인 사람도 있습니다. 야, 어떻게 저런 사람이 다 있나. 우리가 여러 가지 인간관계 속에서 야, 저 사람만 참 붙잡으면 저 사람만, 저 사람이 나를 도와주면 내 인생에 참 큰 도움이 되겠다. 또 어떤 경우에는 야, 참 저 사람 때문에 내가 고생이다. 어떻게 저 사람을 만나가지고 내 인생이 이렇게 꼬였나. 저 사람만 내 인생에서 사라지면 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뭐 그런 인간관계도 있어요. 자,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까요? 우리의 신앙인들은 사람들을 바라보거나 사람들을 바라보고 그 사람을 의지하거나 아니면 어떤 사람을 보면서 그 사람과 싸우면서 그 사람과 다투거나 하는 그런 세상 사람들의 보통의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는 없는 것이죠. 우리는 사람들을 바라보고 사람들과 다투는 대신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신앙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을 바라보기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의 사람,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기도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 그 시간이 능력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그 시간이 회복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그 시간이 축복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 생활, 기도가 우리의 신앙의 기본이고 우리의 영적 능력의 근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를 다시 회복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제가 세 번의 에, 하루 세 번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아, 뭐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구나. 목사님이 뭐 그렇게 설교했지 하고 돌아가서 여러분이 기도 생활을 하지 않는다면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린 설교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루에 세 번 시간을 정해놓고 한번 기도해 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면 여러분 무슨 일을 가장 먼저 하십니까? 눈을 뜨면 가장 첫 번째 하는 일이 뭐예요?
어떤 분들은 어, 뭐 약을 드시는 분도 있겠죠. 공복에 아침에 가장 먼저 약을 먹는 것도 있잖아요. 어떤 분들은 핸드폰을 찾아서 한번 뉴스를 켤 거예요. 밤새 무슨 일이 있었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침에 눈을 뜨면 먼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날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죠. 잠자리에서 일어나서 침상에서 아니면은 내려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루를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침에 우리가 새벽에 교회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다섯 시, 여섯 시에 교회에서 새벽 예배를 드려요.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여러분들이 나오셔서 새벽 예배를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새벽에 교회에 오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각 가정에서 기도할 수 있죠. 또한 우리가 낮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일하는 가운데 잠시 쉬는 시간들이 있어요. 본인이 원하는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할 수 있죠. 정오에 할 수도 있고 한 시, 두 시, 세 시 여러분들이 티타임을 가지면서 잠깐 쉬는 시간에 기도할 수 있죠. 낮에 우리가 뭐 한 시간씩 기도하기는 어려워요. 자, 그러나 잠깐 우리가 멈춰서 한 오 분 정도, 오 분도 길면 삼 분, 삼 분도 어려우면 일 분, 잠깐 하나님 지금 가게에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안전하게 지켜주십시오. 하나님 함께 해주십시오. 하루의 절반이 지나갑니다. 하루 마감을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할 수 있죠. 일터에서 기도할 때 우리의 일하는 장소가 하나님의 축복의 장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과 우리의 일터가 따로 구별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일하는 장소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장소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저녁에 하루를 마치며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잠자리에 들면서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어떠한 모습으로 잠자리에 드십니까? 여러분 잠들기 전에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어떻게 하다가 주무십니까? 아마 어떤 분들은 뭐 드라마를 보시다가 주무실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뭐 노래를 틀어놓고 노래를 듣다가 주무실 수도 있고, 뭐 다양한 모습으로 주무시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잠자리에 드는 우리의 마지막 모습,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기도하고 잠자리에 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기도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많아요. 그러나 하루를 진행하면서 낮에 기도하고 하루를 마감하면서 저녁에 기도하고 주무시는, 주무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하루 종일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멈추게 되면 기도를 멈추는 순간 악한 사탄 마귀가 시험을 해요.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그 시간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임재하시고 동행하시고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힘을 주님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온 세계가 위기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이런 위기 상황 가운데 우리들은 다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앞서간 믿음의 선진들은 인생의 위기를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했어요. 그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정결하게 하시고 그들을 위대한 사람들로 사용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어디에서 무너졌습니까? 우리의 모습이 지금 어떠한 가운데 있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생활, 기도 시간을 한번 정해보세요. 자, 여러분이 기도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게 되면 누가 알게 됩니까? 여러분 가족들이 알게 돼요. 아, 지금 우리 남편이, 우리 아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다. 이 시간은 우리 아버지의, 어머니의 기도 시간이다. 가족들이 알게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모습들을 우리의 자녀들이 보게 될 것입니다. 아, 우리 아버지가 기도하신다. 우리 어머니가 기도하신다. 자녀들의 마음속에 얼마나 큰 감동이에요? 감동이죠. 우리가 무엇을 위해 기도합니까? 우리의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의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죠. 그 기도 소리를 우리의 자녀들이 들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을 위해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목회자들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물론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것도 중요하죠. 그러나 예배 한 시간 드리고 나머지 일주일은 주님과 관계없는 삶을 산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전에 어떤 영화를 보니까 마피아들이 있는데 마피아들이 가서 사람들 막 죽이고 한참 하고 또 성당에 가서 한번 또 이 미사 드리고 또 가서 또 총 쏘고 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살 수는 없는 것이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의 신앙생활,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우리의 삶을 드리는 신앙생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의 삶인 줄 믿습니다. 다윗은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사무엘하 십일 장 이 절을 보게 되면 다윗이 범죄하는 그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다윗이 범죄하는 시간은 저녁 때였습니다. 저녁에 침상에서 일어나서 거닐다가 밧세바를 보고 범죄하게 됐어요. 기도하지 않으면 넘어집니다. 사탄 마귀가 유혹하는 시간대가 있어요. 그 시간에 다윗이 기도했다면 어떻게 될까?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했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가 다시 한번 누구한테 보여주기 위한 신앙생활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진지하게 우리 자신들을 우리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은 코로나 사태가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돌아볼 수 있는, 점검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일대일을 설 수 있는 기회예요. 하나님께서 너는 나를 찾으라, 너는 나를 만나라, 나에게 기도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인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침과 낮과 저녁에 하루에 세 번씩 시간을 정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시간이 길면 좋겠죠. 그러나 길 필요는 없어요. 일 분이라도, 하루에 일 분씩이라도 아침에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무릎 꿇고, 낮에 한번 기도하고, 저녁에 한번 기도하고, 하루에 세 번, 세 번 우리가 주님을 찾는다면 우리가 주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경건한 성도의 삶을 살게 되고 하나님이 복 주시는 경건한 성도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복을 받고 우리의 가정이 복을 받고 우리의 생업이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시간을 정해놓고 주님 앞에 기도했던 경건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분주한 삶 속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규칙적인 기도 생활을 통해서 주님과 함께 늘 동행하게 하시며 세상의 유혹을 이기게 하시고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경건한 삶을 통해서 저들의 가정이 복을 받게 하시며 오고 오는 후손들이 하나님의 큰 복을 받는 귀한 믿음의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